할렐루야. 지난밤도 또 주님 안에 평안히 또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새로운 아침, 새로운 하루가 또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강한 추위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들이 춥고 또 많이 얼어있지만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들이 녹아지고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을 가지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엄마가 해주는 음식을 먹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엄마가 해주는 그 음식을 내 입맛에 딱 맞다고 이렇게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이제 결혼 정년기가 되어가지고 아내를 맞이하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되면 우리의 입맛이 또 바뀌어져 가는 겁니다. 그 과정이 쉬운 사람들은 또 많이 쉬운데 어려운 사람들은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때까지 엄마가 해주던 음식에 입맛이 딱 배겨 있는데 새로운 음식의 입맛으로 바뀌어가야 하니까 처음에는 아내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입맛이 맞춰져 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게 되는 거지요. 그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과정을 겪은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런 과정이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 어린 아이 때에 젖을 먹고 자라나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게 되면 그 음식이 달라지게 되죠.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젖을 먹는 교인에서 이제는 밥을 먹는 성도로 자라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기 전에 애굽에서 살았잖아요. 애굽에서 몇백 년 동안 거기 애굽에서 살다가 이제 그 애굽을, 이집트를 이제 출애굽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었느냐 하니까 음식이었습니다. 음식. 제가 작년에 우리 동기회 회장님이 전라도에 계셔서 전라도에를 자주 내려가고 했습니다. 또 그 전라도의 목사님도 대구에도 자주 올라오시고 교제를 많이 했지요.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근데 그 전라도의 목사님 사모님이 이제 진주에 오셔서 식사할 일이 있었는데, 근데 우리들은 이제 같은 경상도 음식이니까 참 맛있게 이렇게 먹는데, 전라도에 오신 목사님 사모님은 음식을 못 먹겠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만, 첫째, 너무 음식이 강하다는 거예요. 너무 쉽게 이야기하면 맵고 짜다는 거죠. 맵고 짜고 할 뿐 맛이 없고 재료가 너무 허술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쭉 하셨는데, 정말 그 전라도에 내려가서 음식을 먹어보면 그 음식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것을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느냐 하면, 지역마다 음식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그 나라마다 또 음식이 다 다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도 힘들었지만, 그들이 가장 힘들게 생각했던 것이 뭐냐 하면 음식이었습니다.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 무리 중에서 요즘으로 말하면 반기를 들고 거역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런 무리들이 막 속출을 했잖아요. 그게 원인이 뭐냐 하면, 여기에는 애굽에서 먹던 고기가 없다는 거예요. 고기가. 애굽에서 먹던 고기가 없고, 애굽에서 먹던 마늘이 없고, 양파가 없고, 파가 없고, 부추가 없고, 이 애굽에서 먹던 그런 음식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걸 먹던 사람이 그런 걸 못 먹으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애굽의 음식을 먹기를 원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했던 사람들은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죠. 예, 결국은 광야에서 수없이 죽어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마지막에 애굽의 장자를 치는 그런 재앙을 내리셨잖아요. 애굽의 모든 짐승의 초태생과 그리고 짐승의 첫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첫 것, 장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의 첫 것은 다 애굽에서 죽게 되는 거죠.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굽의 바로 왕이 항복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날 밤에 죽음의 사자가 애굽을 휩쓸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았죠. 어떻게? 문설주에다가 양의 피를 바르고 거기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느냐 하니까 양의 고기를 먹고 무교병을 먹고 그리고 쓴나물을 먹으라 그랬잖아요. 쓴나물을 먹으라. 그 양의 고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를 먹어야 생명이 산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여기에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누룩이 전혀 들지 아니하는 그런 떡을 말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떡을 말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뭐 첨가제를 넣고 뭐 방부제를 넣고 뭐 이런 그런 떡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원래 그대로의 떡, 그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쓴나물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쓴나물이죠. 쓴나물. 그러니까 맛도 없는 무교병 떡을 먹고 그 씹은 거기에 나무를 먹어라, 쓴나물을 먹어라. 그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나? 예? 쉽게 설명을 하면 그 입맛을 바꾸는 거죠. <laughs> 입맛을 바꾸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애굽의 음식이 이제는 가나안 땅의 음식으로, 땅의 음식이 하나님 나라의 음식으로, 양식으로 이제 바꾸어져야 되는 거죠. 바꾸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쓴나물을 먹고 무교병을 먹고 그렇게 이제 출발이 되어지는 거죠. 출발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이제 나물 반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는 먹거리가 얼마나 맛있는 게 많습니까? 예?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맛있는 녀석들 하는 그 TV 프로를 보면 전국에 먹을 것이 좋은 정말 맛이 있는 것들을 다 보여주는데, 있는 것 없는 것 맛있는 것을 다 집어넣어 가지고 맛을 가미해서 나오는, 그래서 우리의 입맛을 완전히 사로잡는 그런 음식을 요즘에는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세상의 음식, 제가 이제 미안합니다만은 나이가 한 50이 지나가니까 그 바깥에 식당에 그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는 음식들은 제가 먹기가 힘들어요. 제 아내도 그렇고, 만약에 조미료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그러면 반드시 속이 거북하고 배탈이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바깥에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식당은 잘 가지려고 하지 않죠. 근데 그것이 뭐냐 하면 음식의 맛을 가미하는 거잖아요. 음식의 맛을 가미하는 거잖아요. 근데 음식의 맛을 가미하지만 결국은 몸에는 안 좋은. 그래서 나는 자연인이다 하는 프로를 보면 전부 다 이전에는 세상에 첨가된 그게 이제 음식을 먹고 음식도 마음대로 먹고 하던, 그래서 병이 난 사람들이 산으로 가서 거기에 완전히 먹는 음식을 바꿔버리잖아요. 예? 거기에 인삼뿌리도 캐먹고 채소를 먹고 물도 산에 그 약물을 마시고 막 그렇게 하면서 완전히 체질이 바뀌어져서 건강을 회복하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론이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완전히 우리가 양식을 바꿔가는 과정입니다. 바꿔가는 과정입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 과거에는 선악과라고 하는 양식을 우리가 먹었잖아요. 예? 선악과라고 하는 이건 선이다, 이거는 악이다, 이거는 잘했다, 이거는 못했다, 뭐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뭐 이렇게 정죄하고 비판하고 이렇게 하던 이러한 것들이 이제 우리의 양식이었죠. 선악과를 먹은 사탄의 독사의 자식들, 예? 독사의 후손들은 다 이 양식을 먹었죠. 예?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그 선과 악이 나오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선하고 니는 악하고 뭐 이게 그 완전히 세상을 지배한 거죠. 지배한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에는 오늘 우리의 양식이 예수로 바뀌어지게 된 거죠. 하나님의 어린 양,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출애굽할 때 어린 양, 양고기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음으로 인하여서 이 떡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이 잔을 받아 마셔라. 이거는 내 피다. 이것을 이제 먹고, 나를 먹고 양식을 먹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는 바뀌어지는 거죠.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예, 그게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선악의 귀가 뚫려있던 우리가 이제는 선악의 귀가 막혀버리고 이제는 생명의 말씀의 귀가 열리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는 거죠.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선악의 귀를 가지고 있어서는 절대로 생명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결국은 우리가 십자가로 가서 내가 이 막혀있는 선악의 귀가 완전히 끝나고 이제는 생명의 말씀이 양식이 되는 그런 귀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입으로 귀도 바뀌어지고 그런 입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죠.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죠. 쓴물이 단물이 되는 그런 역사가 한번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쓴물이 단물이 되는, 쓴나물이 가장 맛이 있는 그런 역사로 바뀌어져야 되는 거죠. 십자가가 가장 영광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우리가 바꿔져야 되는 거지요. 예, 바꿔져야 되는 거죠. 오늘 길가에 떨어진 씨가 나오고 돌짝밭에 떨어진 씨가 나오고 가시에 떨기에 떨어진 씨가 나오고 좋은 밭에 떨어진 씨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에 길가에 떨어진 씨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씨가 떨어지자 말자 새가 와서 먹어버렸다. 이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혀 들을 귀가 없다 그 말이죠. 예? 들려지지도 않는다는 거죠. 아무리 그래도 귀가 막혀 있다는 거죠. 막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이 말씀을 들어도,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그 귀를 뚫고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이미 막혀 있을 뿐더러 떨어지자 말자 새가 와서 사탄이 와서 뺏어 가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에게 들어가지 못하게끔 방해한다는 거지요. 방해한다는 거지요. 빼앗아 가버린다는 거지요. 그리고 길가에 거기에 돌밭에 떨어진 씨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돌이 있다는 것은 흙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흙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돌이 있어서는 밭이 안 됩니다. 좋은 밭이 안 됩니다. 우리가 돌을 다 골라내잖아요. 예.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참 어려운 시기에 산판해서 보리밭을 만들어서 우리가 보리를 심어서 먹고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 산판을 할 때 그 산을 다 거기에 괭이로 찢어서 정말 고생하시면서 나무 뿌리 다 골라내고 돌 다 굴러내고 자갈 다 골라내고 거기에다가 또 거름을 갖다 넣으시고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돌밭이라고 하는 것은 흙이 부족하다는 거죠. 흙이 깊지 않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 농사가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이 있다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아직까지도 우리가 사람의 밭이잖아요. 사람의 밭이잖아요. 내 마음에 돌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바위 같은 것들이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 뜻, 돌이라고 하는 것이 내 뜻을 이야기합니다. 내 고집을 이야기합니다. 내 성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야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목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뜻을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내 안에 꽉 들어있다는 거예요. 네? 꽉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도 이게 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말씀이 떨어져서 싹이 나오지만은 뿌리가 없어서 말라 죽는다 그 말이에요. 결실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결실이 전혀 안 된다. 왜? 내 안에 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흙이 없기 때문에. 예? 흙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가시떨기에 떨어졌다 하는 이 말은 뭐냐 하면 가시는 찌르는 거잖아요. 찌르는 거. 그러니까 씨가 떨어졌는데 싹이 나오면 계속 가시들이 찔러댑니다. 예? 그러면 결실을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기에 가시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염려와 근심, 걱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세상의 유혹을 당하고 세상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 계속해서 찔러대니까, 예? 자라나지를 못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되어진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좋은 땅에 떨어졌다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좋은 땅에 떨어졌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완전히 흙이 됐다 이 말이잖아요. 완전한 흙이 됐다. 돌도 없고 가시도 없고, 돌도 없고 가시도 없고, 딱딱한 길도 아니고, 길도 아니고 완전히 북실북실한 좋은 흙으로 바뀌어졌다 이 말이거든요. 조금 전에 우리 아버지 산판했던 거 이야기했지만, 거기에 그 밭을 만들 때 크게 나무를 다 비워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 가시들 잘라내고, 거기에 불을 한번 질러버리잖아요. 응? 불을 한번, 아, 그러네. 불을 한번 질러버리죠. 그래서 뭐 가시도 태워버리고, 거기에 뭐 진짜 돌까지도 막 태워버리고 하잖아요. 깨끗하게 태워버리면 그 가시나 뭐 나무나 이런 풀이나 이런 것들이 다 뭐가 됩니까? 불 태워버리면 거름이 되어버립니다. 예, 불 태워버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를 만나기 전에 이것저것 뭐 했던 일들이 많잖아요, 세상에서. 그런데 우리가 성령의 불로 그걸 태워버리면 그게 거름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예, 내가 예수 안에서 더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좋은 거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악을 선으로 바꿔버리는 역사죠. 예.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했으나, 괴롭히려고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선으로 바꾸셨다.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예수를 몰라서 죄 짓고 방탕하고 허랑방탕하고 그 세상에서 참 쓸모없는 존재로 살고 막 그렇게 했지만, 예수를 딱 만나고 나니까 그것이 성령으로 불태워지게 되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재료가 되는 거예요. 응? 거름이 되어, 촉진제가 되는 거예요. 영양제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좋은 땅은, 좋은 밭은 불태워져야 되는 거예요. 예? 성령의 불로 우리가 태워져 버려야 돼요. 그리고 좋은 땅은 자주 자주 갈아엎어줘야 돼요. 예? 봄마다 계절마다, 예? 쟁기를 가지고 막 그 딱딱한 밭을 막 뒤집어 버리잖아요. 예? 예, 기경한다 그러잖아요. 갈아엎어 버리잖아요. 그렇게 날마다 갈아엎고 뒤집고, 예, 불태워지고 이렇게 해야지 좋은 밭이 되어지는 거예요. 좋은 밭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그 호미로 뭐 밭도 이렇게 메고 했던 적이 있잖아요. 예? 근데 그걸 완전히 새 농사를 지을 때는 쟁기로 그냥 팍 밀어 넣어서 완전히 뒤집어 버리죠. 완전히 뒤집어 버리죠. 예. 그렇게 갈고 엎고 불태워지고 했는 것이 좋은 밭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의 마음도 어릴 때 마음이 어른이 되는데도 고정되어 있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어른대로 이렇게, 예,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의 이 생각이 굳어져 버리면 안 됩니다. 예, 굳어져 버리면 고정된다든지 완전히 그걸로 굳어져 버린다든지 그러면 사회에 나가면 사회생활이 안 됩니다. 내만 옳다 그러는데, 예, 내하고 이야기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굳어지지 않아야 되는 거죠. 굳어지지 아니하고 거기에 고정되지 아니하고, 예, 날마다 우리의 생각이 갈아엎어져야 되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예, 말씀이 씨가 떨어질 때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갈아엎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씨가 떨어지잖아요. 날마다 우리가 갈아엎어져야지 그 씨가 들어가게 되고, 예, 갈아엎어지지 않으면 맨 땅에 떨어지면, 예, 길가밭에 떨어지면 씨가 삭을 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우리의 마음의 밭이 기경이 되어지고 갈아엎어지게 되고 불태워지게 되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고정되지 않고 굳어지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항상, 예, 부셔져서 북실북실북실한 그런 흙이 되어질 때 생명의 씨가 들어가서 거기에서 좋은 밭으로 열매가 풍성하게 나오는, 생명이 나오는, 성경이 나오는, 예수가 나오는, 하나님의 형상이 나오는 그런 좋은 밭이, 좋은 사람이, 좋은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진다는 거죠. 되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이 내가 세상과 가까운 만큼 하나님과는 멀어지게 되지요. 멀어지게 되지요. 하나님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세상의 소리가 들려지질 않습니다. 세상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지질 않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크게 들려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금방 잊어버립니까? 왜 오래가지 못합니까? 예? 그것은 세상과 너무 가깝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지질 않는다는 겁니다. 예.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좋은 흙이 되어져야 좋은 밭이 되어지는 거고, 좋은 밭이 되어질 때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농사 짓는 분은 내가 아닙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 인생 나의 것으로 하다가는 언제 망할지 모릅니다. 예, 내일을 압니까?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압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내 인생을 내가 끌고 갑니까? 그런 망하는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 내가 끌고 가지 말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내 인생을 내어드려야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님에게 내 인생을 내어드릴 때 농부이신 예수가 나를 농사 짓는 겁니다. 예, 나를 농사 짓는 겁니다. 그럴 때에 농부이신 예수, 그 예수님이 나를 농사 지을 때에 나로 인하여서 100배의 열매가 나온다는 겁니다. 나로 인하여서 60배의 열매가 나온다는 겁니다. 나로 인하여서 30배의 열매가 나온다는 겁니다. 나아가서 1000배, 10,000배의 열매가 쏟아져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복입니다. 이게 복입니다. 내 인생 내가 살려고 하면 돈 가진 것도 아니고, 백그라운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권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희망이 없어요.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 인생에 나를 농사 지으시는 분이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 그러면 내 인생 예수님이 농사 지으시면 얼마나 많은 열매가 나오겠냐. 얼마나 많은 생명의 열매가 나오겠냐는 거예요. 살리는 열매가 나오겠냐는 거예요. 풍성한 열매가 나오겠느냐는 거예요. 예? 얼마나 기쁨이 충만하겠냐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겠냐는 거죠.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되지 않겠냐는 거죠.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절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코로나가 쉽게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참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농사 지으시는 그 예수로 인하여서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농사 지으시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우리를 악하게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으로 바꾸셔서 이 모든 역병과 재앙이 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농사 지으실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좀 힘들고 너무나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농사 지을 수 있도록 그분에게 나를 내어드려서 올 한 해에도 2022년도 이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영혼이 풍성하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풍성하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풍성한 그런 성령의 열매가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남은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또 주일날 기쁨으로 만나 뵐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